최근 몇 년 사이 급격한 인구 증가를 보인 하남시와 광주시에선 학교가 부족한 게 지역사회의 큰 근심이었는데요.
최근 학교 신설에 대한 희소식이 들려와 과밀학급 해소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오용석 기자입니다.
신도시 형성에 따른 인구 증가로 교육 인프라가 부족했던 하남시는 한때 지역 주민을 위한 문화 스포츠 시설과 학교를 함께 건설하는 이른바 통합학교를 추진해 왔습니다. 하지만 학교를 단독으로 짓기 바라는 주민들의 거센 반대에 부딪혔고 결국 지난해 2월 단설중학교 신설을 확정했습니다. 그로부터 1년여가 지난 뒤에 가칭 한올중학교 신설 사업의 지구단위계획 변경안이 최근 하남시 도시계획 건축 공동위원회 심의를 조건부로 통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신설되는 중학교는 미사지구 근린공원 중 15,000여 제곱미터 부지에 들어서며 31개 학급에 전교생은 840명 정도의 규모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 남은 과제는 오는 4월로 예정돼 있는 교육부 중앙투자심사의 통과 여부입니다. 한편 그동안 광주시 오포 지역 주민들의 숙원이었던 가칭 오포고등학교도 빠르면 2026년 3월에 개교할 것으로 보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지난달 말 열린 교육부의 정기 1차 중앙투자심사에서 오포고등학교가 적정평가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계획대로라면 오포고등학교는 고산동 340번지 일대에 33개 학급 규모로 설립될 예정입니다. 광주시 오포 지역은 인구가 11만 명을 넘고 있지만 그동안 지역 내에 고등학교가 없어서 인근 성남시에 있는 학교로 학생들이 등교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오용석입니다.